사막 한가운데 누가 지하철을 만든다고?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 그곳은 끝없이 펼쳐진 사막과 초고층 빌딩이 공존하는 곳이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서는 역사상 가장 야심찬 도시철도 프로젝트가 진행 중이었다. 그래서인지 참여 기업들의 면면도 화려했다. 프랑스, 독일, 미국, 일본 등 세계적인 철도 강국들이 총출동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한국 컨소시엄이 주요 기술 파트너로 선정되었다는 사실이 내게는 충격적이었다. 처음 회의에 참석한 날, 나는 한국 엔지니어들을 직접 만나게 되었다. 그들은 자신감 넘치는 태도로 프로젝트의 핵심 기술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사막 환경에서는 레일과 차량 유지 보수가 가장 큰 도전입니다. 우리는 한국의 철도 유지보수 자동화 시스템을 적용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나는 깜짝 놀랐다. 한국이 철도 유지보수 자동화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것은 처음 들었기 때문이다. 기존의 유럽식 유지보수 방식보다 더 효율적이라고요? 나는 반신반의하며 질문했다. 한국 엔지니어는 노트북을 열어 시연 영상을 보여주었다. 거기에는 사람이 직접 레일을 점검하는 것이 아니라 AI 기반 드론과 로봇이 철로를 자동으로 점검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이건 기존 방식과 완전히 다르잖아. 유럽에서는 유지보수 작업이 여전히 사람이 직접 수행하는 방식이 많았다. 하지만 한국은 AI와 자동화 기술을 활용해 유지보수 시스템을 혁신하고 있었다. 이 기술을 적용하면 사막 환경에서도 철도의 유지보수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나는 할 말을 잃었다. 내가 알고 있던 철도의 정석이 완전히 흔들리고 있었다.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깨달았다. 기술 혁신은 반드시 유럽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다. 한국은 지금 새로운 철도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 나는 곧 한국 철도가 가진 또 다른 강점을 알게 되면서 더욱 큰 충격을 받게 된다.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나는 한국 엔지니어들과 더 깊이 협업할 기회를 가지게 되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기술 파트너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한국이 이 프로젝트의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다. 특히 내 관심을 끈 것은 사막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하는 한국의 신호 시스템이었다.
기존의 유럽식 신호 시스템은 사우디의 극한 환경에서 문제가 많았다. 높은 온도, 모래 폭풍, 잦은 전력 변동으로 인해 신호 오류가 자주 발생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국 엔지니어들은 이미 이런 문제를 예측하고 있었다. 사막 환경에서는 기존의 신호 체계를 그대로 적용하면 유지보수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국에서 개발한 차세대 LTE-R 철도 전용 무선 통신망 기술을 적용하려 합니다. 나는 깜짝 놀랐다. LTE-R, 철도 전용 무선 통신망. 이건 기존 GSM-R 유럽 철도 표준 통신망보다 훨씬 안정적인 기술입니다. 특히 긴급 상황에서도 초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죠. 나는 유럽에서 GSM-R 시스템을 여러 번 다뤄봤기 때문에 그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기존 시스템은 속도가 느리고 유지보수가 복잡했다. 그런데 한국은 GSM-R을 넘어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그것을 이미 실용화하고 있었다. LTE-R을 적용하면 사막 환경에서도 철도 운영이 안정적으로 가능하다는 말인가요? 내가 묻자 한국 엔지니어는 자신있게 답했다. 네, 한국에서는 이미 LTE-R을 전국 철도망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KTX에서도 이 시스템을 활용해 실시간으로 열차를 모니터링하고 있죠. 그제야 나는 한국이 단순히 따라잡는 나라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은 완전히 새로운 철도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었다. 하지만 한국의 기술력이 나를 놀라게 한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다. 며칠 후 나는 한국의 또 다른 혁신적인 시스템을 접하고 더욱 충격을 받게 된다. 나는 한국팀과 함께 사우디 현장 테스트에 참여하게 되었다. 이날은 LTE-R 시스템의 실전 적용 여부를 평가하는 중요한 날이었다. 한국 엔지니어들은 초고속 데이터 전송, 실시간 열차 위치 추적, 긴급 상황 대응 기능을 설명하며 테스트를 준비했다. 테스트는 실제로 사막 환경에서 LTE-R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작동하는지를 검증하는 것이었다. 자, 이제 시스템을 가동하겠습니다. 한국팀의 신호 엔지니어가 노트북을 조작하자 모니터 화면에 열차의 위치와 속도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기 시작했다. 놀랍게도 열차가 이동할 때마다 거의 지연 없이 데이터가 갱신되었다. 이 속도 실화야? 나는 눈을 의심했다.
유럽의 GSM-R 시스템에서는 종종 데이터 지연이 발생했지만 한국의 LTER은 순식간에 열차의 위치를 파악하고 승무원들과 교신하는 데 성공했다. 이뿐만이 아니었다. 그럼 지금 긴급 상황을 가정해보죠. 한국 엔지니어가 버튼을 누르자 즉시 열차가 긴급 정지 신호를 받았다. 그리고 1초도 안 되어 관제센터의 열차의 정확한 위치와 상태가 전송되었다. 나는 다시 한번 깜짝 놀랐다. 이건 유럽에서도 불가능한 수준인데. 기존 유럽 시스템에서는 긴급 정지 신호가 관제센터까지 도달하는데 몇 초의 지연이 발생할 수 있었다. 하지만 한국의 LTER은 거의 실시간으로 반응하고 있었다. 나는 한국팀을 바라보며 솔직한 질문을 던졌다. 어떻게 이런 기술을 이렇게 빠르게 도입할 수 있었죠? 한국 엔지니어는 웃으며 대답했다. 우리는 처음부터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유럽 시스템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기술을 직접 개발하는 것이 한국의 방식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철도 기술에 대한 내 고정관념이 완전히 깨지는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머릿속에는 새로운 의문이 떠올랐다. 그렇다면 한국의 다른 철도 시스템도 유럽을 뛰어넘는 부분이 있는 걸까? 나는 한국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될 것이었다. 그리고 곧 나는 한국 철도 기술의 진정한 힘을 직접 경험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 이건 내가 알던 철도가 아니다. LTER 시스템 테스트 이후 나는 한국 철도의 기술력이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혁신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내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꾸게 된 결정적인 사건은 그 이후에 찾아왔다. 어느 날 한국 팀과의 미팅 도중 그들은 새로운 제안을 내놓았다. 기존의 유럽식 철도 시스템을 기반으로 설계하는 것보다 완전한 스마트 메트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입니다. 나는 순간 당황했다. 스마트 메트로. 유럽에서도 연구가 진행되고는 있지만 아직 본격적으로 도입된 사례는 극히 드물었다. 기존 철도 시스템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패러다임을 도입하겠다는 것이었다. 스마트 메트로라면 AI 기반 운영 시스템을 의미하는 겁니까? 내가 묻자 한국 팀 리더는 고개를 끄덕이며 설명을 이어갔다. 네, 한국에서는 이미 AI와 빅데이터를 활용한 철도 운영을 실용화하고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과 KTX 일부 노선에서 AI 기반 실시간 열차 배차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죠. 그 말을 듣고 나는 순간 멍해졌다.
AI가 철도를 운영한다고? 이건 내가 알던 철도 시스템이 아니었다. 그게 실제로 작동합니까? AI가 인간보다 더 나은 결정을 내린다는 보장이 있나요? 나는 반신반의하며 질문을 던졌다. 한국팀의 엔지니어가 태블릿을 열어 실시간 데이터를 보여주었다. 거기에는 AI가 분석한 열차 운행 패턴과 예상되는 승객 수요 변화 그래프가 표시되고 있었다. 그리고 놀랍게도 기존의 수동 운영보다 연착률이 30% 이상 감소했다는 데이터가 나왔다. 이건 유럽에서도 실험 중인 기술이지만 아직 상용화되진 않았어요. 내가 놀란 표정으로 말하자 한국팀 엔지니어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한국에서는 이미 실용화 단계입니다. AI가 실시간으로 승객 데이터를 분석하고 혼잡한 구간에서는 자동으로 추가 열차를 배차합니다. 사람이 개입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죠. 나는 충격을 받았다. 유럽에서는 아직 연구 단계인 기술을 한국은 이미 실용화하고 있다니. 철도 운영에서 인간이 개입하지 않는 시대가 온다고. 나는 한국의 기술력이 단순히 유럽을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혁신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다. 한국식 접근 방식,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다르다. 며칠 후 한국팀과 함께 리야드 메트로의 터널 내부를 점검하러 갔다. 사우디의 극한 기후에서는 터널 내부의 환기 시스템이 중요한 요소였다. 유럽식 설계 기준을 적용하면 추가적인 냉각 시스템을 설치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그것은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증가한다는 뜻이었다. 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하고 있었다. 그런데 한국팀이 뜻밖의 제안을 내놓았다. 터널 공기 흐름을 자연순환 방식으로 설계하면 별도의 냉각 시스템 없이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자연순환 방식이 가능하다면 유럽에서도 이미 적용했을 겁니다. 그러자 한국팀의 엔지니어는 태블릿을 열어 서울 지하철에서 적용된 사례를 보여주었다. 서울 9호선에서는 터널 구조를 최적화해서 에너지 소비를 30% 이상 줄였습니다. 같은 원리를 사우디 환경에 맞게 적용하면 추가 냉각 시스템 없이도 공기 흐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나는 데이터를 보고 깜짝 놀랐다. 서울에서 실제로 적용된 방식이었고 확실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다. 유럽에서는 왜 이런 방식을 시도하지 않았죠? 내가 중얼거리자 한국 엔지니어는 웃으며 대답했다. 유럽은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강하죠. 하지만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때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고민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한국 철도의 경쟁력은 단순한 기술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다는 점에 있었다. 이들은 단순히 기존의 철도 기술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혁신을 창조하고 있었다. 나는 더 이상 한국을 따라잡을 수 있는 나라라고 생각할 수 없었다. 그들은 완전히 새로운 철도 패러다임을 만들고 있었다. 한국이 미래 철도를 이끌 수도 있다. 며칠 후 나는 한국팀과의 마지막 미팅을 마치고 깊은 생각에 빠졌다. 처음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을 때 나는 한국 철도 기술을 과소평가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 나는 확신할 수 있었다. 유럽이 철도 기술을 선도하는 시대는 끝났다. 한국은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었다. 이들은 완전히 새로운 철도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나는 프랑스로 돌아가야 했다. 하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 내 생각은 완전히 달라졌다. 철도 기술의 미래는 유럽이 아닌 한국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 나는 그렇게 철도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었다. 철도의 미래, 한국에서 배우다. 나는 프랑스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으로 한국팀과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 현장을 둘러보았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만 해도 나는 한국의 철도 기술을 의심하고 있었다. 그러나 지금 나는 이들이 미래 철도를 이끌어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사우디의 사막 한가운데 한국의 철도 시스템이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만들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히 기술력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기존 방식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그것이 내가 한국팀과 협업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차이점이었다. 1. 한국 철도, 새로운 기준을 세우다. 이 프로젝트에서 한국이 담당한 부분은 단순한 기술 제공이 아니었다. 그들은 사우디의 환경에 맞는 최적의 시스템을 설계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까지 바꾸고 있었다. 가장 놀라웠던 점은 한국이 빠른 속도로 변화를 적용하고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었다. 우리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끊임없이 데이터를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합니다. 한국팀은 기존의 유럽식 철도 시스템이 가진 고정된 매뉴얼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 데이터 분석을 통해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가는 방식을 택했다. 예를 들어 사막에서는 열차의 내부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문제였다. 유럽식 기준으로는 추가 냉각 장치를 설치해야 하지만 한국은 철도 차량의 단열 구조를 개선하고 공기 흐름을 최적화해 냉각 장치 없이도 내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
기존 방식을 따라가기만 했다면 비용은 훨씬 더 들고 유지 보수도 어려웠을 겁니다. 나는 다시 한번 한국식 접근 방식이 가진 힘을 실감했다. 이들은 비효율적인 기존 방식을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내고 있었다. 2. 글로벌 협력의 가치, 한국에서 배우다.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를 통해 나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기술 혁신은 더 이상 특정 국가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처음에 나는 철도 기술의 표준이 유럽에서 정해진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 나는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음을 인정해야 했다. 유럽의 철도 시스템이 뛰어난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이 유일한 정답은 아닙니다. 우리는 한국, 일본, 중국 등 아시아 국가들의 혁신을 배우고 적용해야 합니다. 나는 프랑스로 돌아가면 유럽의 철도 기술자들에게 한국의 사례를 이야기해야겠다고 결심했다. 이제는 우리가 한국에서 배워야 할 때입니다. 한국은 단순히 유럽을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철도 기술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3. 철도 시스템의 미래, 한국이 선도할 수 있다. 프로젝트 마지막 날, 나는 한국팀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면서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한국 철도 기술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한국팀의 수석 엔지니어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방법을 고민합니다. 기존의 방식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죠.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것이 한국의 철도가 빠르게 성장한 이유였구나. 이들은 유럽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만의 기준을 만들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이 유럽의 기술보다 더 뛰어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나는 프랑스로 돌아가면 반드시 이 이야기를 전해야겠다고 다짐했다. 철도의 미래는 한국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 나는 그렇게 한국에서 철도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배우고 돌아가게 되었다. 나는 프랑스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으로 한국팀과 함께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 현장을 둘러보았다. 사막 한가운데에서 진행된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철도 건설이 아니라 철도 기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는 혁신의 장이었다. 나는 한국팀과의 협업을 통해 기존의 철도 시스템에 대한 나의 믿음이 얼마나 제한적이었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한국은 유럽의 방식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특히 AI 기반 실시간 열차 배차 시스템, LTE R철도 통신 기술, 자연 순환 방식의 터널 환기 시스템 등 한국이 제안한 해결책들은 기존 유럽식 접근 방식보다 더 효율적이고 혁신적이었다. 나는 한국팀의 엔지니어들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어떻게 이런 혁신이 가능했습니까? 그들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우리는 기존의 방식이 아니라 더 나은 방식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유럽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할 수 있었다. 철도의 미래는 한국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 한국이 만들어가는 혁신이 곧 세계 철도의 기준이 될 것이었다. 한국 철도가 바꾼 미래, 이제 시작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철도 프로젝트에 대한 것이 아니다. 이것은 한국이 글로벌 철도 산업에서 새로운 리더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이야기다. 한국 철도는 더 이상 유럽의 기술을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다. 이들은 새로운 표준을 만들고 철도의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다. 나는 프랑스로 돌아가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앞으로 세계 철도의 기준은 한국에서 만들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막 시작된 변화일 뿐이었다. 여러분도 한국에서 감동적인 경험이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K 감동 탐험입니다.